오늘은 자, 뉴욕 플러싱에 있는 치킨집 네 군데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가보시죠. 옛날 통닭. 요 치킨 먼저 한번 가볼게요. 옛날 통닭. 본촌 치킨인데 양념이 뭐 묻히다 만 것 같아. 보이세요 이거? 양념이 묻히다 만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어찌됐든 한번 먹어볼게요. 매콤 간장 소스인가 이게? 어우 맵네 이거. 어우 맵다. 어우 매콤해. 자, 다음은 페리카나. 치즈가 와우 진짜 snowing 눈이 내렸네. 어? 이거 맛있다 이거. 이거는 다른 거 없고 그냥 치즈 맛으로 먹는 것 같아 치킨. 자, 다음은 처갓집. 근데 그러면은 이번에도 다시 처갓집. 처갓집은 정말 내 어렸을 때 추억의 그 맛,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맛. 다시 옛날 통닭. 옛날 통닭에 소스가 있어요. 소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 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양파도 주셔갖고 이걸 양파를 넣어서 먹는 건가? 아, 이거는 길가에 그 통구이 해갖고 치킨 이게 돌아가면서 통닭구이인가? 통닭구이 그 맛에 이 양념 소스가 이게 희한해. 이거는 집에서 엄마가 만들어준 좀 약간 그런 소스 맛? 안 질리는 맛. 이 소스에 이게 양파를 주셨어요. 양파를 여기 넣어서 먹는 건가? 그럼 우리 먹어볼까? 존나 맛있다. 뒤졌다 이거. 와, 보이세요? 와, 씨. 아, 이거 미쳤다. 양파도 이렇게. 응? 아, 근데 이거 소스가 발린 건지 뭐 그냥 묻히다 만 것 같다니까 이거.
어? 아. 먹어볼게요. 옛날 치킨에다가 소스를 한번 듬뿍, onion까지. Wow. 옛날 통닭에 손이 많이 가네. 요거 이 소스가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는 진짜 꼭 드셔보세요. 진짜로. 와, 이거는 끝난다. 진짜로. 후회 안 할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네 군데 치킨집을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뭐 아쉬운 부분도 있었고 정말 만족하는 부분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순위를 매기자면 옛날 통닭, 처갓집, 페리카나, 본촌. 개인적으로 옛날 통닭에 그 화이트 소스 있죠? With onion. 진짜 끝나요. 그거는 진짜 맛있어. 그거 진짜 인정. 어쩔 수 없어. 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